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6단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끊기는데, 그쵸? 흑이 미리 들여다봤다면은 끊기지 않았을 텐데, 젖히면 이렇게 젖혀서 끊기죠. 끊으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넘어가기 때문에 늘어야겠는데? 쳐야 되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니, 좀 어렵네 이거. 그쵸? 이쪽 젖히는 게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을 치면 끊기네. 한 발 물러나겠습니다. 그렇다고 흑이 여기 호구 치면 이렇게 바로 젖혀버리죠. <clears throat> 끊는 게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끊어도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이쪽으로 쳐야겠죠? 아니면 그냥 이어서 그냥 있겠죠? 이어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으면 지금 여기를 이어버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붙여볼게요.
와, 아, 그게 있네. 지금 따야겠는데? 와, 이 빵 따냄이 너무 좋은데? 아, 지금 늘 수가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금 아쉽지만, 채 늘어서. 아, 이거 좀 아쉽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나가지는데? 이건 뚫는 게 더 좋아 보이죠? 아마 버릴 겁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으로 막으면 단수 치고 늘 때 이쪽 막아서 두 점이 잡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그래도 막으면 젖히는 게 있어서 쉽지 않아 보이는데. 어? 야, 이것도 사활이네. 사활. 눈목자로 달리면.
하나, 둘, 셋, 넷.
응? 눈목자로 달리면? 이건 이제 나와서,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확실히 되게 좋습니다. 이쪽도 아직 못 살았고 얘도 못 살았고, 이건 한 칸 뛰어서 지금 이 3, 3 들어왔는데 안 맞고 이쪽으로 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조금 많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응? 응? 이건 진짜 뭐지? 옥집이기 때문에 집이 안 나죠? 이걸 모를 리가 없는데, 흑이. 이렇게 두면 깔끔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요건 좀 아프네. 네, 요건 조금 아픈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수를 너무 치고 싶은데 그냥 안전하게. 얘는 근데 지금 나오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나옵니다. 아직 바둑 끝난 건 아닌데 요게 좀 크죠? 요거 한번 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뭐야? 이 판 이렇게 되면, 아, 이 바둑이 너무 빨리 끝나나? 얘가 잡혔죠. 네. 이거 살았다고 판단하고 여기를 둔 것 같은데
하나, 둘,
잡혔습니다. 하, 이게 지금 <laughs> 여기 이쪽에 투자한 돌에 지금 절반이 이상이 잡혔죠. 이거는 뭐 사실 여기서, 아, 근데 이러고도 역전을 당한
하나, 둘, 셋, 넷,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방심하면 또 사달이 날 수가 있죠. 근데 요거는 끊어먹고 싶은데 좀
하나, 둘,
끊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으면 끊겠다라는 거라서 지켜서 요거는 조금 이렇게 둬서 요 돌들을 좀 살려볼게요. 이거 워낙 지금 실리가 크기 때문에 여기 하나 끊어놓고 이쪽으로 잡혔죠. 여기 막는 게 선수인데 젖히는 수가 있어서, 그쵸? 아, 이거 좋았다. 이거 좋았습니다. 응수타진을 미리 해서 젖히는 수를 못 볼 리는 없죠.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시킨 게 맞나요 이게? 이건 <clears throat> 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답이 없죠. 어? 잡혔습니다. 이거.
하나, 둘,
여기 굉장히 절망스러운 순간이고, 이거 집 다 주고 한번 더 볼게요. 응? 집 다 주려고 그랬는데 3, 3을 파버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끊을 때 두 점 주겠다라는 겁니다. 크게 열심히 설계를 하고 있지만 두 점을 줘버려서 다 이어졌죠? 이어지면 된 겁니다. 이쪽도 집을 안 주고 젖혀 있고 호구겠죠? 젖힐 때 한 칸을 뛸게요.
하나,
그냥. 어? 이거는 이렇게 둬서 절대 잡힐 말이 아닙니다. 들여다보고 들여다볼 때는 기분이 좋을지 몰라도, 네, 이렇게 여기 쪽, 이쪽 트이고 이쪽 트여서 절대 끊어지지 않게.
네, 그냥 뭐 받아줍니다. 흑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이런 거죠. 근데 이제 흑은 이제 6을 잡겠다라는 지금 일념 하나로 그러고 계시죠. 아, 넘어가면 뭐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다 줘, 줘. 줘, 그냥. 네. 쭉 밀고, 어차피 목 근처 축이 되니까. 아, 장문이죠, 장문.
둘, 셋,
이게 젖히는 것 같구나? 네. 다 선수죠, 이거. 어? 이건 선수 아닌가? 선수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는 또 하나 끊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걸 못 받는다고? 네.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실 이거 끊어도 답이 없는데 안전하게 둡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깐만.
두 번 남았습니다.
한 칸 이어도 괜찮은데, 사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뜁니다. 아, 포기했습니다. 네. 참, 뭐 여기서 이제 끊어도 죽을 말이 아니죠. 네. 연습 판단 가볍게 눌러보면 그래도 많이 따라오긴 했네. 여기. 네. 아, 오랜만에 대국인데 감을 좀 잡고 간 대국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